이제 정말로 녹음이 푸르러지고 이제 정말로 봄이 오고 이제 또 어느 순간 조금만 더 지나면 또 여름이 금방 올 것 같은 날씨 속에 우리가 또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이러한 계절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연을 맛보며 또 하나님의 자연 속에 깃든 하나님의 영광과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사랑을 우리가 항상 삶의 자리에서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초막절 행사에 대한 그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초막절 행사의 마지막 끝날, 가장 중요한 날에 예수님께서 그곳에 모인 사람들 앞에서 이제 저처럼 이렇게 서서 선포하신 말씀의 내용을 오늘 본문 말씀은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배경이 되는 초막절에 대해서 조금 알아야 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 초막절이 뭐냐면, 초막절은 유월절 그리고 오순절과 더불어서 이스라엘 3대 절기 중에 하나로 지키게 됩니다. 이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한 이후에 광야에서 40년 동안 광야 장막 생활했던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절기가 시작되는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이제 제사장들이 앞장을 서서 성전에 올라온 유대인들도 함께 동참해서 행렬을 이루어 가게 됩니다. 이 행렬을 이루면서 하루에 한 번씩 실로암 연못에서 또 물을 길어다가 성전의 제단에 붓게 됩니다. 이제 이러한 일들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 자기 조상들에게 출애굽의 광야길에서 물을 공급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장래에 추수 때 내려주실 풍족한 비를 간구하는 예식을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이러한 동일한 행동을 여섯째 날까지 반복하다가 이제 일곱째 날이 되면 이 같은 행렬을 7번을 연속으로 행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시편에 있는 찬송을 드리며 하나님께 감사와 소망의 기도를 올려드리게 됩니다. 모든 예식이 끝나고 난 다음 날에는 안식일처럼 일체의 노동을 금하게 되고 온 회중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희생제물을 드림으로써 절기의 마지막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자, 이제 이러한 배경 가운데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 날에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서서 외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렇게 선포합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주님의 이 선포는 우리에게 많은 위로와 힘을 줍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사람들만 오라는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오라고 하십니다. 주님의 이 초청은 우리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세상에서 위로받기 힘들고 더 이상 소망이 없는 사람들, 그리고 열심히 교회 일에 봉사를 했는데 열매가 보이지 않아서 지쳐있는 사람들, 영적인 목마름으로 허덕이고 있는 사람들 모두가 다 해당되는 주님의 초청인 것입니다. 목이 마른 모든 사람들은 주님께로 가서 마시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목마르거든 이라는 표현은 단순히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육체적인 갈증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생존에 필요한 가장 중요한 것이 물이라고 합니다. 물만 먹어도 사람들은 생존을 더 오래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조금만 목이 말라도 금방 물로 갈증을 해소하게 되죠. 그러나 물을 마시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갈증 때문에 우리는 굉장한 고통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육신의 갈증뿐만 아니라 영혼의 갈증도 느끼는 존재입니다. 이 영혼의 갈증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에서 오는 은혜의 결핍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 인간 안에 오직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이 빈 공간에 하나님이 채워지지 않으면 생기는 결핍 현상이 바로 영적인 목마름인 것입니다. 이 영적인 갈증에 대해서 이사야서 55장 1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55장 1절입니다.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아멘. 우리가 목마를 때 주님 앞에 가면 값도 없이 거저 주시는 은혜와 성령의 선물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말씀인 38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성경에 기록된 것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성령을 가리켜 말하는 것인데, 근데 여기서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라는 말씀이 나오죠.
여러분들 여기서 나오는 이 배라는 의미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들이 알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이 배가 우리가 깎아먹는 배가 아니라 이 배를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영어 성경을 보면 이제 NIV 성경에서는 안 나오는데 NLT 성경이나 또 다른 번역본을 보면 하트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하트라는 번역된 단어, 이 배라는 단어가 어떤 것을 의미하느냐? 이 당시 유대인들의 정서적 배경을 알아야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당시에 예수님께서 사셨던 이 당시의 유대인들은 사람들의 모든 정서나 사상이나 감각을 신체의 각 부위로 표현하였습니다. 그 중에서 심장과 배는 인간의 가장 깊은 내면적인 정서가 자리 잡고 있는 것으로 표현하였는데, 결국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결국은 인간의 전인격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표현하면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라는 말씀은 우리의 모든 전인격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정결케 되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생수의 강이 흘러가는 곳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에스겔서 47장 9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라고 말합니다. 생수의 강이 흐르는 곳에는 생물이 살아나고 바닷물이 살아나고 강이 흐르는 주변에 모든 것이 살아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성령의 충만함으로부터 오는 생수의 강이 흘러 넘쳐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 가운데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나 자신의 영적인 목마름을 성령의 충만함으로 해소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서 나 때문에 주변이 살아나는 복의 통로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는 곳에는 주변이 살아나게 됩니다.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는 곳에는 나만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주변이 모두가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주변의 생물과 모든 것들이 살아납니다. 여러분들이 세상 가운데 성령 충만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된다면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가게 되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헌신하고 봉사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의 주위는 자동으로 주님을 믿는 기쁨으로 넘쳐나는 공동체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의 충만함으로 헌신하고 봉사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의 입에 불평불만이 사라지게 될 것이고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있던 그 악한 마음들이 사라지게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성령의 충만함이 함께하지 않으면 내가 조금만 교회에 봉사하고 헌신하는 그 자리 가운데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기대했던 열매들이 보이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불평이 솟아나게 되고 악독한 마음이 솟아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성령으로 주님으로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해야 하는데 여러분들은 무엇으로 여러분들의 갈증을 채우고 계십니까? 당장 눈앞에 보이는 목마름에 우리가 너무 얽매여 있지는 않습니까? 살아가는 데 필요한 돈에 너무 얽매여 있지는 않습니까? 돈이면 다 되니까 돈에 대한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남은 인생을 다 낭비하고 허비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여러분들에게 한 책에 나오는 이야기를 소개할까 합니다. 한글어 번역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느리게 사는 즐거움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을 지은 저자는 어니 젤린스키라는 저자입니다. 여기에 좀 재미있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까 하는데 어떤 이야기인고 하니 미국에 이제 한 부자 사업가가 살았습니다. 미국의 이 부자로 엄청난 사업가로 돈을 많이 번 이 사업가가 이제 휴가를 즐기러 2주간의 휴가를 즐기러 코스타리카에 있는 아름다운 휴양지 해변가를 찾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사업가가 그 지방에 사는 한 어부를 만났는데 이제 물고기 몇 마리만 잡아다가 파는 어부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 사람으로부터 이 사업가가 생선을 사다가 맛을 보았는데 맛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또 그 생선을 사려고 그 장소에 이 미국 부자인 사업가가 장소에 갔는데 이미 생선이 다 팔리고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망한 이 사람이 이 어부와 대화 중에 이 어부가 최상의 물고기가 잡히는 장소를 자신만이 알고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어부는 하루에 많이 잡는 것도 아니고 대여섯 마리의 물고기만 잡아올 뿐이었습니다.
근데 이 미국인 사업가가 어떤 사람이었냐면, 여러분들 미국에서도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명문대라 불리는 하버드 대학 MBA 과정을 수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어부에게 이제 이 하버드대 경영학적인 마인드로 이왕이면 이제 게으른 삶의 방식을 바꾸어서 더 열심히 고기를 잡아서 더 많은 수익을 올리게 하고 싶은 나머지 이 어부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하게 됩니다. 이 미국인 부자 사업가가 이렇게 어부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혹시 몇 시쯤 고기를 잡으러 나가시나요? 그랬더니 어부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저는 10시 정도까지 자고 나서 한두 시간만 고기를 잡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다 또 사업가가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면 그 이후에 다시 물고기를 잡으러 안 나가시나요? 라고 물었더니 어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네, 오후에 한두 시간 낮잠을 즐기고 저녁에 가족들과 느긋하게 식사를 합니다. 그리고 밤에는 마을에 와서 와인을 마시고 기타를 치며 친구들과 노래하며 즐겁게 놉니다. 라고 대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다 사업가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그러지 말고 그 장소에 그물을 내리고 하루 종일 고기를 잡으면 굉장히 많이 잡을 수 있을 텐데요. 그러자 어부가 그렇게 많은 물고기를 잡아서 무엇 하게요? 라고 묻습니다. 그 물고기를 팔아서 돈을 많이 벌겠죠. 어부가 돈은 많이 벌어서 무엇 하죠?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또 이 사업가가 대답합니다. 생선 가공 공장을 만들어서 그렇게 많이 잡은 물고기들을 가공해서 파세요. 그러면 훨씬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을 겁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또 이 어부가 질문을 합니다. 아니, 그렇게 많은 돈을 벌어서 무엇을 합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그러더니 이 사업가가 하는 대답이 이렇습니다. 멕시코 같은 좋은 휴양지에 집을 사서 이사를 가는 거죠. 거기서 매일 아침 늦잠도 잘 수 있고 아이들과 재미있게 놀 수도 있겠죠. 그리고 멋진 저녁 식사와 밤에 친구들과 파티도 하며 노래하며 즐길 수 있잖아요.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자 어부가 이상한 눈빛으로 이 사업가를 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이미 그런 삶을 살고 있는걸요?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미 그런 삶을 살고 있는데 무엇 때문에 더 힘들여서 노력을 해야 한단 말입니까? 라고 사업가에게 질문을 하였습니다.
내용은 여기서 이제 끝이 나는데요. 여러분, 이 이야기가 말해주는 바가 무엇입니까? 돈은 벌면 벌수록 욕심이 생깁니다. 한때 한국에서 개그 콘서트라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좀 재미있게 봤던 프로가 어떤 그 코너가 있었는데 이런 개그를 하는 것입니다. 간단하게 이제 말씀드리자면 돈을 많이 벌면 뭐 하겠노? 라고 묻습니다. 돈 많이 벌면 소고기 사 먹겠지. 소고기 많이 사 먹으면 뭐 하겠노? 또 열심히 힘내서 돈 많이 벌겠지. 돈 많이 벌면 또 뭐 하겠노? 또 소고기 사 먹겠지. 뭐 이런 우스꽝스럽게 얘기하는 코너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상하게 제 주변에 보면요, 전부 다 돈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정말 돈이 없어서 돈이 없다고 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뭐 제 친구 중에는 매년 연봉 6천만 원 이상, 뭐 이게 미국 돈으로 치면은 연봉 6만 불, 7만 불 이상 버는 친구들도 돈이 없다고 그러고, 또 어떤 사람들은 5억짜리 집을 한 채 더 있는 사람들도 물어보면 돈이 없다고 합니다. 가난한 사람이든 좀 제가 보기에 돈이 풍족해 보이는 사람들도 다 돈이 없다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주변에 돈이 더 많은 사람들에 비하면 이 부자인 사람들도 여전히 아직 주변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돈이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로는 이러한 모습들도 많이 보게 됩니다. 제 주변에 보면 오히려 돈이 많은 사람들이 더 인색하게 살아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다 그렇다는 것은 아닙니다. 돈이 많으신 분들도 잘 후원도 많이 하시고 주변에 많이 잘 나눠주시는 분도 계신데, 주로 보면은 제 주변을 지나갔을 때 경험적으로 봤을 때 돈이 많은 분들이 더 인색합니다. 더 베푸는 데 인색하고 더 나눠주는 것에 인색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돈이 없는 사람들은 없는 와중에도 나누려고 하고 마음을 나누려고 한다는 것이죠. 다 그렇다는 경우는 아니지만 제 경험상 봤을 때 그렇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앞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책의 이야기와 또 제가 지금 경험적으로 말씀드린 이 이야기는 결국 돈은 우리의 진정한 갈증을 해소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돈이 조금 있든 많이 있든 이 사업가 이야기에서 나왔던 이 어부처럼 몇 푼 안 되는 돈을 벌면서도 여유 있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그 마음적 여유를 가지고 살아가는 반면에 돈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쫓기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여전히 더 많은 돈을 움켜잡으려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이죠.
예레미야 2장 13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는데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아멘. 인간이 영적 갈증을 느끼는 이유는 생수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을 버린 것과 둘째로 스스로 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자꾸만 웅덩이를 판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웅덩이는 물을 저축해 둘 수 없는 밑빠진 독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다른 것을 채우려고 해봐도, 거기에 나의 명예를 채우려고 해봐도, 거기에 나의 가진 돈을 채우려고 해봐도 끊임없이 새어나가는 늘 텅텅 비어있는 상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우리의 영적인 목마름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세상의 복잡하고 어지러운 것으로 채워져 있던 마음을 다 내려놓고 그 자리에 성령님을 모시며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라는 그 주님의 초청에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은 이렇게 대답하기를 소망합니다. 네, 주님, 제가 목이 마릅니다. 제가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해봤는데요, 도저히 채워지지 않는 마음의 빈 공간이 있습니다. 주님, 내 마음 가운데 오셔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워주시옵소서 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를 성령의 충만하심과 은혜로 채워주시고 그 어떤 것도 나를 채울 수 없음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매일매일 삶에서 계속적이고 전인격적인 신앙의 고백을 주님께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솟아나오는 이 생수의 강을 삶으로 체험하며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생수의 강으로 인하여 여러분들의 영혼과 삶뿐만 아니라 넘쳐 흐르는 생수의 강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주변까지도, 여러분들의 주변에 있는 가족들과 친척들과 이웃들까지도 살아나게 되는 이 은혜의 풍성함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셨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로 와서 마시라, 누구든지 내게로 와서 마시라 라는 주님의 그 초청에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매일매일 삶 가운데 특별히 사랑하는 우리 모든 사랑장로교회 성도님들이 삶의 자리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옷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랬을 때 그 마음 가운데 누구도 채울 수 없는, 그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는 삶의 풍성함이, 그리고 삶의 평안함이, 그리고 그 생수의 강으로 나오는 그 복의 통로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살아갈 때에 나뿐만 아니라 주변이 살아나게 되고, 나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나로 인하여 주변이 복을 받는 그러한 복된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